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야당 주도로 윤석열 대통령 계엄 문제로 국가 내란 반동 세력으로 탄핵이 가결되어 헌법재판소에서 판결을 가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이오현 무식한 사람이 이곳 독일 프랑크푸르트 교민으로 봤을 적에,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 봤을 적에 국민의힘 당 국회의원들은 정말 역적의 앞잡이였습니다. 장동혁, 진정호, 또 어, 김 누구 여자 의원, 또 남자 애국인 최고의원, 한동훈을 쫓아내기 전에 한동훈이가 그들과 협력하기 전에 에, 사, 최고위원 네 명이 사퇴하면 한동훈이가 자진 사퇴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라고들 많은 언론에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이가 협력하여 이재명과 협력하여 야당과 협력하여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후에 뭔 책임을 지고 떨어 어, 뭐요 사퇴한다고 그럽니까? 국민의힘은 국민들에게 개밥의 도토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권성동 의원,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선 배신자이면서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그러니까 투표를 개인적으로 뭐 막지 않는다고 다 하도록 응원했습니다. 권성동 의원이 이번 탄핵에도 앞장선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권성동 의원은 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주범이며 이번 대통령 윤석열 탄핵에도 주범으로, 여, 여당의 주범으로 나타났습니다. 원내대표 당선된 삼 일인가 사 일 만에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우리 우파 성창경 음, 유튜버 박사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어, 또, 지, 누구요, 그, 전옥현 티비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 신의 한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또 장경동 목사님, 그 외 주변 함께 일하시는 모든 분들, 대한민국을 위해서 수고 많으셨어요. 또 저와 함께 일하는 이광경 회장님과 원내대표님, 또 부인의 여러분, 이광경 회장님의 사모님, 그리고 어, 신총재님 수고 많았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노원현 사장님과 또 부산 양산의 정대규 사장님, 차숙경 사장님, 또 지봉달 사장님, 서울의 주봉민 사장님, 영광원 본부장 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서 보면 정말 종북 좌파 잔당을 앞으로 신속히 척결해야 되는데 국민이 미국에서 분석한 것하고 다릅니다. 선거관리위원회 부정을 없애기 위해서 일시적인 계엄으로 선거관리위원회의 부정부패를 파헤치기 위하여 계엄한 것이 뭐 내란 반동이라고 그럽니다. 내란 반동은 이재명과 그 잔당이 한 것입니다. 종북 좌파, 이재명, 정청래, 또 박찬대, 우원식, 그런 자들이 국민을 우롱하고 정치인을 또 우롱하고 국회의원을 우롱한 것입니다. 여당 국회의원과 장차관 중에 똑바른 사람은 음, 법무부 장관과 또 국방장관이었습니다. 또 어, 감사원장과 감사원 차장, 음, 그런 사람이 똑바른 것입니다. 인권위원회 박선영 위원장 똑바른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여당과 협력하지 않고 야당의 겜시에 넘어가서 그런 비겁한 행동을 합니까? 한덕수 부총리, 한동훈과 여적죄 잔당과 협력하여 뭐 지가 대통령 된 것처럼 날뛰더니 이번에 대통령 업무 대행을 했다고 좋다고 날뛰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똑바로 서야 정치가 바로 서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북한이 지금 김정은이가 국민에게 먹일 것을 주지 못하고 무기만 개발하는데 대한민국에서 문재인 잔당과 협력하여 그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 파괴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다시 대통령을 한다고 하면 미래는 대한민국 국민의 미래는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열두 가지 제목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무기한 재판이 연장됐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재판부, 사법부, 검찰, 경찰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경찰이 내란을 조사해야지 검찰이 내란을, 야당의 내란을 수사해야 하는데 음, 윤석열 대통령 내란만 수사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이런 내란범 검찰청과 또 경찰, 민주당이 좌익성 종북 좌파 국회의원들인데 여당의 정권을 엎으려고 하는 그런 자들을, 그런 자들과 협력하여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범으로 모는 한심한 공무원들입니다. 정말 어, 이런 자들이 검사, 판사, 또 국회의원, 공공기관장, 장관, 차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군의 똥별 음, 스타들이 정말 합니다. 군은 명령으로 먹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다들 자기 살려고 혼자 살려고 음, 배신을 합니다. 한 장군은 그 국회에 와서 게임놀이도 했답니다. 또 쓰리스타인 특수공 사단장은 눈물을 흘렸답니다. 이제 눈물 흘리고 나니 전부 체포되고 구속되고 구금되고 음? 자신들이 진행하지 못한 계엄령 행동의 책임을 스스로가 야당에 몰려서 처벌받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이 이런 공무원들의 자세를 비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 이오현은 범법자라고 저는 함부로 나서지는 못합니다. 음, 저는 이곳에서 많은 아픔 속에서 하룻밤 잠도 지대로 못 자는 시대가 많습니다. 걱정의 시대에서요. 이런 자금 조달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고소고발도 네 건을 당해서 또 인터폴 수배도 되고 적색 수배도 되었습니다. 또 징역도 수감생활도 육 년 사 개월 하고 고소고발로 네 번이나 구속됐던 전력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래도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대한민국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노력하고 또 자금 조달, 현금 유동화를 성공하기 위하여 진중하게 혼자서 가족도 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도 저 옆에 있으면 고소고발을 당해서 저 옆에 오지 않습니다. 또, 어, 큰딸과 사이 고소당했지요. 또 우리 아내도 고소를 당했습니다. 아내는 만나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고소를 합니다. 참 한심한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를 위해서 제 몸 한 몸 바쳐서 저는 목숨을 내놓고 하는 일입니다. 똥별들은 자기 목숨 건지려고 국가 기밀을 술술술술 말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여당 종북 잔당에게 그것을 북한이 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음, 대한민국의 군 서열들의 똥별들의 음, 정보, 분, 정보를 흘리는 정보를 주워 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앞으로 대한민국 미래는 국민이 바로 서야 됩니다. 청년이 바로 서야 합니다. 대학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이러한 대한민국, 미래 속의 대한민국 건설, 우리가 함께 해야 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세계 속에, 글로벌 속에 우수한 스타트업, 또 개인사업자, 유니콘, 데카콘, 헥토콘이 나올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런 정치적인 내란으로서 대한민국이 이천오십 년대 세계 경제대국 십오 위에서 십칠 위로 추락한다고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 경제대국 십 위에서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중국이 세계 일 위에 이천오십 년, 이 위가 미국, 삼 위가 어, 독일, 사 위가 일본이랍니다. 오 위가 프랑스. 응? 이렇게 많은 국가적 경제, 금융, 국방, 사회, 문화, 정치, 외교에서 대한민국이 뒷걸음질 치고 있는 것은 야당의 발목 잡기 정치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힘을 더 내십시오. 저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응원합니다. 이재명 같은 역적 반동 세력은 권총으로 해결되어야 할 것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세계를 향해 대한민국의 경제를 위해, 금융을 위해, 기업을 위해, 국민을 위해, 국가를 위해 노력하는 이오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열두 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